영남 최대 규모 농막과 체류형 쉼터, 현장건축 전문 금산지앤티입니다. 고급스럽고 단열도 좋은 서모사이딩 외장재로 제작된 열 평 체류형 쉼터를 소개합니다. 표면에 벽돌무늬 입체감이 있는 서모사이딩은 단열이 우수하고 부식과 변형이 적어서 유지관리가 편리합니다. 쉼터의 외관을 더 멋스럽게 만들어주는 사각 실외등이 전면부에 부착되어 있고 데크를 추가해 테라스도 제작되었어요. 데크는 육 미터 길이로 여유로운 공간이고 더 넓은 공간을 활용할 수 있어서 쉼터에 아주 유용한 아이템입니다. 테라스 펜스에는 기둥마다 전등이 있는데요. 은은하게 빛을 내기 때문에 외관이 훨씬 고급스럽고 감성적인 쉼터가 완성됩니다. 출입문은 외장재와 조화로운 그레이 컬러이고 전자식 도어락이 있어 편리해요. 출입문을 열면 거실 겸 주방 공간이 있습니다. 밝은색 도배지와 베이지 컬러의 바닥, 몰딩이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 오른쪽 벽 전체를 아트 월로 인테리어 했어요. 여섯 평 크기의 거실이라서 넓고 창문도 여러 군데 설치해 개방감이 느껴집니다. 특히 아트 월은 천연 편백나무를 사용해서 은은하게 풍기는 편백향이 너무 좋은데요. 매립형 간접 조명과 긴 픽스창이 추가되어 더욱 멋진 인테리어가 되었습니다. 거실 후면의 폭 일 미터 창과 전면부의 폭 이 미터 대창에는 방충망, 투명 유리창, 반투명 유리창을 설치했어요. 벌레 걱정 없이 환기가 가능하고 창이 커서 실내가 넓고 밝아 보이며 사생활 보호를 상황에 맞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거실 한켠에 놓여진 싱크대는 상부장, 하부장 모두 기역자 구조입니다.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 무광 소재로 내부에는 공간을 여러가지 크기로 제작해 다양한 주방용품을 수납하기 좋은 구조입니다. 상판은 인조대리석이고 이 구 인덕션과 넓은 싱크볼, 위쪽에 있는 작은 창이 있어서 환기도 가능해요. 이곳은 세 평 크기의 방입니다. 심플하고 깔끔한 방에도 앞뒤로 일 미터 창이 있어서 햇살이 잘 들어옵니다. 방의 창호도 방충망과 투명유리, 반투명 유리를 사용했어요. 삼 미터로 길게 설계된 욕실은 넓고 쾌적한데요. 마블링 패턴의 벽에 흰색 양변기와 세면대가 깔끔하게 어우러져 있어요. 휴지걸이, 수건걸이, 비누와 컵 받침대 등 기본적인 욕실 액세서리와 샤워가 가능한 핸드 샤워기, 샴푸나 린스를 올려두기 좋은 코너 선반도 있어서 불편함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양변기 옆 빈 공간에는 세탁기를 넣어 사용할 수 있도록 배수구가 추가되었어요. 체류형 쉼터는 최대 열 평으로 제작할 수 있고 다락을 별도로 추가할 수 있는데요. 두 평 또는 세 평 크기의 다락은 기본 높이로 제작하거나 층고를 높인 키노피형으로도 제작할 수 있어요. 가성비 좋고 실용적인 농막과 체류형 쉼터로 영남 최대 규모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금산지앤티는 모든 자재를 실내에 보관해 비나 눈으로부터 수분을 머금지 않도록 특별하게 관리합니다. 스티로폼 온판을 사용해 삼중으로 채우는 벽단열은 우레탄 폼도 사용해 빈틈이 없습니다. 코팅합판과 열반사 단열재를 사용한 삼중 난방 시스템은 열효율이 높아서 에너지 절감 효과를 누릴 수 있고 정화조 설계, 설치, 서류까지 한 번에 해결 가능합니다. 운송 설치비 백만 원 이하로 양심 시공하는 기업, 합리성과 신뢰를 지켜온 금산지앤티에서 거품없는 정직한 견적을 받아보세요. 금산지앤티는 믿을 수 있습니다. 만평 규모의 공장에서 생산부터 설치까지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저가, 중고, 덤핑 자재 쓰지 않습니다. 인증받은 자재로 정직하게 만들어 고객님의 건강까지 생각합니다. 정화조, 운송료 등 옵션으로 마진 남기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는 바닥 아연각관까지 두껍고 튼튼하게 만듭니다. 헤럴드경제코리아 농막 체류형 쉼터 부문 대상을 수상한 만큼 믿고 맡겨주시면 좋은 상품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금산지앤티에 더 많은 농막과 체류형 쉼터가 궁금하신가요? 금산지앤티 홈페이지로 놀러 오세요.